네, 마더텅 생1 87쪽 42번입니다. 근육 원섬유 와디 X가 있고요. 그리고 T1, T2, T3 시점 있고, 그리고 이거 이제 막 기역 디귿 이거 두 개 더한 거 막 했습니다. 얘네는 이제 기역, 니은, 디귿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줬고. 자, 그럼 뭐 결국은 이거 푸는 건데, 일단은 길이 관계 자체가 지금 얘네가 지금 좀 줄어드는 입장인 것 같죠? 디귿이. 그쵸? 얘도 줄어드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그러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모르지만 이거 이제 감소한다고 수축한다고 치고 얘가 2알파 빠질 때 얘는 알파 플러스 알파 이거는 뭐 기본이죠. 자, 그러면 디귿이 마이너스 2알파 빠질 때 얘가 마이너스 알파 빠진다는 얘기 아닐까? T2에서 T3로 가면 지금 왜 여기를 잡았냐면 B, B가 겹쳐서 그래요. 그렇죠? 그러니까 0.7 빼기 알파에서 이게 됐고 여기서 2알파 더 빼면 0.4니까 알파가 나와버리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0.3 나오죠? 잠깐만, 0.7 마이너스 알파가 B인데 여기서 2알파 더 뺀 게 0.4다. 그러면 3알파는 0.3이고 알파는 0.1이 됩니다. 아, 이게 살짝 지울게요. 여기는 이렇게 이렇게 되는구나. 그래서 얘가 0.6, 0.6이었구나. 좋죠. 자, 그러면 얘는 딱 마침 1.3이네요. 그러니까 즉 얘네가 기역하고 디귿이 섞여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그러면 요 값은 1.0. 그럼 얘도 C니까 똑같이 C니까 또 1.0. 그럼 일단 기역, 니은, 디귿 중에 더해서 안 변하는 게 있어요. 뭐죠? 기역 더하기 니은은 액틴 길이라 안 변합니다. 근데 얘 변했죠? 얘도 변했죠? 그럼 여기는 기역 더하기 니은은 없다. 즉 기역 더하기 니은은 여기 없는 2 플러스 3인데, 그러면 기역하고 니은이 2하고 3 중에 있단 말이에요. 그럼 1은 자동으로 디귿. 그럼 얘는 얘가 기역이었으니까 얘는 니은. 오케이. 자, 그러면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그러면 길이 관계를 보면, 자, 디귿 플러스 기역은 얼마큼 변해요? 얘가 2알파 깎이고 얘가 알파 깎임으로 얘가 3알파만큼 변할 때, 자, 디귿 더하기 니은은 마이너스 2알파 플러스 알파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알파가 변하는 길이 관계입니다. 그럼 얘네 변화량이 지금 0.3, 마이너스 0.3이면 얘는 마이너스 0.1이라는 얘기죠. 즉 얘는 1.1. 그럼 여기도 똑같네.
이렇게. 그럼 이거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쓸게. 1.6. 얘는 얘도 헷갈리니까 이거 쓸게요. 얘는 똑같은 관계죠, 위아래가. 그러면 얘네는 0.8, 0.8 같네. 끝. 기역 T1일 때 니은 길이. 아, 니은 길이 또 따로 해야겠네. 니은은 여기 디귿이 0.8이니까 0.4네. C는 1.0이다. C가 1.0이었죠. 2는 디귿이다. 2는 기역이었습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